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 통해서 저희가 정말 회복해야 될 중요한 복음의 비밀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사망이 모든 사람 위에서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어, 이해하기 쉬운 표현이기도 하고 또 잘 안 와닿는 표현이기도 하고 할 수도 있으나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 보면 무엇이 보입니까? 죽기를 두려워해서 세상에서 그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사는 사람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죽음이라는 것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서 떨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지배하는 가장 큰 힘이 바로 이 죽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탈린 같은 경우에도 식량으로 백성들, 국민들을 통제를 했고 이 생명, 이 죽음이라는 단어 가지고 사람들을 공포에 몰아넣기도 하고 또 공산당 여러 전쟁이나 또 그 통치 방법을 보면 대표적으로 한 사람을 사형을 시켜서 많은 사람들을 공포로 끌고 가서 사람들을 움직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게 단순히 공산당이나 어떤 독재 정권만 그러는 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를 살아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죽음이라는 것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이 이유가 무엇이냐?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이 잘 몰랐던 부분입니다. 성경을 들고 있으면서도 발견하지 못한 부분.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사망 가운데 있고 그 사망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죽기를 두려워해서 사단에게 노예생활, 종노릇하고 있습니다. 지옥 권세, 죽어서도 지옥을 가지만 지금 살아있는 이 삶도 지옥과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지옥과 사단과 죄의 범죄 아래서, 죄의 권세 아래서 해방하시기 위하여 한 사람을 보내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한 사람을 지칭하고 있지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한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약 성경에 약속하신 그 한 분, 그 한 분이 이천 년 전에 정말 이 땅에 오셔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많은 제자들과 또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베푸시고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또 성전을 청소하시고 많은 기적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모든 행보는 구약 성경에 예언된 것이 성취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연약한 자들, 부족한 자들이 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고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구원을 얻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오늘 예수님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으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빛으로 함께 하시고 더 이상 우리가 사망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망 아래 지배당하지 않는 참된 해방과 구원을 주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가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부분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잡혀있는 부분, 어떤 면에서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동기, 세상 사람들을 살게 하는 배경은 죽음이라는 공포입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에게는 죽기를 두려워해서 사는 게 아닙니다. 죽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의의 선물이 넘치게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회복되어져서 이제는 더 이상 저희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이제는 누가 왕노릇을 하게 되냐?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맡기시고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왕노릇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오늘 아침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부터 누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이미 우리에게 생명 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응답을 발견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응답을 미리 주셨습니까? 이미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주셨고요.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하늘 보좌의 권세를 주셨고요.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이미 생명과 빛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를 못 보면 자꾸 저희는 육신적인 응답에 연연하게 되어 있습니다. 육신적인 응답에 연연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직도 사망이 마음속에서 생각 속에서 왕노릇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참된 왕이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완전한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사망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빛을 누리며 생명의 빛 안에서 왕 노릇하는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왕이 되었기 때문에 사망에 눌려서 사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자, 책임자, 이 세상의 관리자, 영적 사령관의 삶을 회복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 생명을 풍성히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십자가에서 해결했다는 것을 붙잡기 바라십니다. 바랍니다. 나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께서 지금 하늘 권세로 나와 함께 있다는 사실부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또 그리스도께서 말씀 주셨습니다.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하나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성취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살아라 한 것이 아니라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했습니다. 열심히 살아서 많은 열매를 거둬서 많은 어, 세상의 것을 누리면서 살아라 그렇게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주신 말씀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있기 때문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먹고 사는 것 걱정하지 말고 가서 제자를 삼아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에게 힘 주실 테니까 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증거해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오늘도 성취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는 붙잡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생명, 우리 안에 있는 빛, 우리 안에 있는 천국 보좌의 배경.
보좌의 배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사망이 나의 왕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우리에게 생명이 임했고요. 이제 우리는 의인이라 칭함을 받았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 죄송해요, 연약해요 하는 것도 우리가 회개할 때 한두 번이지요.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생명을 가지고 당당히 세상을 살리는 생명을 전하는 파수꾼의 자세로 우리 갱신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 넘쳐납니다. 우리가 부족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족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부족한 부분을 갖게 하셨습니다. 그 부족한 것을 가지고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요, 계속 그 자리에 있다면 부족하게 만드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우리의 육신적 한계가 또 우리의 기능이 또 우리의 여러 가지 부분이 부족할 수 있도록 만드셨지만 완전한 그리스도의 생명과 빛과 능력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누릴 것입니까? 무엇을 쳐다볼 것입니까? 나의 부족한 환경과 나의 부족한 배경과 나의 부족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완전한 생명을 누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완전한 빛을 누리고 나에게 있는 신분과 권세를 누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이제는 당당히 나를 살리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전도자의 길로 인도받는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 왕노릇하는 현장을 살리고 생명을 풍성히 누리는 전도자의 축복, 파수꾼의 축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완전한 구원을 주시고 사망에서 지옥에서 또 사단의 권세에서 완전하게 해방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이 주신 신분과 권세를 누리며 세상을 살리는 참된 왕으로, 세상을 살리는 참된 파수꾼으로 오늘부터 새롭게 기도 제목을 바꾸고 오늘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누리는 증인되게 하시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풍성, 풍성히 누리고 빛을 풍성히 누리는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